역대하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북왕국 여로보암은 팔십만의 대군으로 겨우 사십만인 남유다를 공격합니다. 그야말로 중과 부적입니다. 더구나 여로보암은 복병 작전으로 남유다 르호보암을 진퇴양난에 빠지게 합니다. 이에 유다 백성들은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소리 지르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사 여로보암의 복병을 무찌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친히 복병이 되사 여로보암의 복병을 무찌르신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 때의 복병이 생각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그렇습니다. 암몬, 모압, 에돔이 연합으로 유다를 공격해 왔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병을 두어 연합군을 자중지란에 빠지게 하시고 놀라운 승리를 거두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복병이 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복병이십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앞에 불현듯 나타나는 수많은 복병과 변수들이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오직 주를 바라보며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복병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여 놀라운 승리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